MBC 내부 기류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23일 공개된 조직 개편안 때문입니다. 수익성 제고를 내세운 MBC는 각 부문마다 사업부를 만들겠다고 했고 보도본부에도 뉴스사업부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조차 돈벌이에 본격적으로 동원하겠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언론사의 교양을 스스로 내팽개치는 조직 개편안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MBC는 교양제작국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MBC 노조의 주축이며 PD수첩을 제작하던 시사교양국을 시사제작국과 교양제작국으로 분리시켰던 MBC입니다. 이제 교양제작국을 폐지하고 나면 다음 수순으로 시사제작국에 손을 댐으로써 그나마 명맥을 잇고 있는 PD수첩까지 숨통을 끊겠다고 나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MBC의 이번 교양제작국 폐지는 MB정부 초기부터 시작된 PD수첩 손보기 제3라운드로 이해됩니다. 지난 14일 PD수첩은 구멍난 해외 자원개발, 사라진 나랏돈 2조 원을 보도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2009년 캐나다 부실기업 인수 문제가 국정감사에서 크게 부각됐고 현 정부 실세 중에 실세인 최경환 부총리 책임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천회를 넘겨 방송해온 PD수첩은 여전히 언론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반면에 보도 전문 채널 YTN이 오늘 새로 시작한 시사탕탕 같은 프로그램은 종편 추종의 최전선입니다. 뉴스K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